어? Toca boca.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카고스트입니다. 오늘 할 것은요, 이번에 캐릭터 movement라는 게 나왔다고 해서 일단은 리뷰를 하기 전에 여기 사전 스포를 <laughs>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us your first move. 보여줘, 너의 첫 번째 움직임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모티콘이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상당히 기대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제일 먼저 보고 싶습니다. Let's get ready. Pick a color. 준비를 해보자. 어떤 색이 좋니? 저는 보라색 컬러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실 처음에 제 캐릭터를 디자인할 때도 보라색을 하고 싶었는데 좀 눈에 안 띄어서 주황색으로 했습니다. Pick a pet. 아, 저는 고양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저도 고양이 유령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하지만 고양이 알러지가 있죠. Your face when your character starts moving. 너의 얼굴이 갑자기 너의 캐릭터처럼 움직이기 시작했어. 와, 그거 엄청난걸? 아주 좋은 긍정의 표시입니다. Nothing more to see here. 더 이상 볼 게 없어. 이제 이번에 캐릭터 movement가 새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업데이트를 해서 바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 새로운 업데이트라고 하는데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 이 다음 이어질 영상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